오케이, let's go.
가시죠. 노래 끄시고. 말 도망간다. 자동가기 안 하세요?
동각인데 속도가 이런데요?
눌러야 돼, 눌러야 돼. W를 눌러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 갑자기 흥얼거린다고?
그니까.
사이콘가? 바로 내려버리기? 아, 얘네는 왜 이렇게 흥이 많어?
크게 나라잖아.
꺼, 꺼, 꺼. 어, 낚싯대 주네. <laughs>
<laughs> 아, 진짜?
어. 오, 멀어, 멀어. 어? 배 타고 가자. 배 있냐? 아, 배 내려, 이거. 못 내리네.
군수품 팔찌 먹었다?
이게 이 미션에 필요한 장비들인가 봐.
You want me to steal one? Been doing that since I was a kid.
이거는 보조무기 탄약 추가 있다. 필요 없고.
어?
왜 자동으로 꺼지네.
Gracias.
이게 최고네.
But you don't have any friends, Juan.
아, 왜?
친구가 차를 준다는데?
차를 준다고? 경기관총. 오, 백발. 오, 차량.
오, 차량 무기, 형.
어?
차량 그릴 탑지, 뭐 이런 거. 와, 쩐다. 오. 오.
어디, 어디? 어? 아, 차량 호출하기?
어. 차량 무기를 이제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네. 형 어딨어?
아, 여기 있는데?
어디?
Let's grab a ride.
아.
팔것이 가고 있대.
오, 이거 봐.
오, 내놔, 내놔, 내놔.
오.
알았어, 내려.
아, 얘가 운전해주는 거야?
Got here as fast as I could.
뭐야, 씨.
Juan, this is a nice car.
어우, 이거 탄약 무한이네.
갑시다.
나 다 죽인다. 아, 총 진짜 지리고.
우와!
아, 저기요.
You're deaf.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여기 대공포기지다. 이거 처리하고 가자, 그럼.
오케이.
등급 4. 오, 지리고.
I've been told you're heading into the province of Vencejo.
Is that a problem?
Just be careful. The soldiers there are better equipped and better trained. Find some high ground and scout out the enemy.
대공포. 비행 제한구역 위를 비행한다면 대공포에 격추할 것입니다.
Got it, Clara. No surprises.
A guerrilla only gets surprised once, Danny.
아, 이 기지를 점령해야 우리가 비행기를 탈 때 좀 안전하다 이거네.
Suerte.
그치. 고지대가 없는데, 근데? 일단 일로 와요.
Okay. Watch yourself, Danny.
은밀히 가는 거요?
응, 미리 와야지. 아니, 다 조져?
아니. 등급이 꽤나 높네, 여기는.
이제 여기서 좀 뛰어야 되지 않을까?
이건.
뭐래? 근데 얘 둘밖에 없는 것 같아. 아닌가? 내가 뒤에 있는 놈 잡을게. 어? 어?
근데? 그죠?
그런 것 같은데? 뭐 없어?
써버리기.
어? 끝났어?
끝났는데?
뭐야? 괜히 쫄았네. 뭐야?
대공포 기지 말 그대로 대공포를 없애라 이거네.
아, 무슨 우라늄 먹었다. 우리 아까 먹었던 거.
응.
점령한 거 맞아, 이거?
아, 다 빠뜨리네. 우리 팀 애새끼들 말 타고 오네.
아, <laughs> 가자. 어, 충격.
왜 남의 차에서 지랄이요? 우리 팀인가?
가시죠. 일로 가는 거 맞아? 근데?
저기 옆에잖아. 일로 가. 일로 가서 돌아가면 돼. 길이 저쪽으로 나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아, 너 점령한 거 맞아?
그니까 모르겠네?
아, 없어졌어, 맵에는.
다 싸버려.
어딨어? 뭐야?
아, 차가 못 지나가게 해놔.
어.
To pay his friend Rosario a little visit.
Just be careful. She's not gonna be alone. Do some scouting before you pull the trigger. Remember, rule number 9, right tool for the right job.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Rule number 10. Shut the fuck up.
You're an adult and can make your own decisions.
아, 저기 고지대 있다, 형.
And fly, little bird.
어? 여기 뭐야? 여기도 뭐 적기지인 것 같은데?
여기가 다 적게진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여기 다 빨간색 구역이잖아.
그니까. 뭐 찍히는 건 없는데? 저 안에 있나 보다, 안에 애들이.
아, 여기 다 있네.
There is an engineer.
응.
Medic. I see you, sniper.
내가 개, 형이 사람. 여기 정리된 것 같은데? 뭐야? 어, 뭐야? 어, 깜짝아. 그로자다.
응?
그로자 먹었어, 우리. 작업대 없나? 뭐야?
아, 이 빨간색 그 점 있는 데가 저기 있는 데네. 가자. 이거 차 타고 가자.
오케이.
아닌가? 바로 앞이잖아.
어, 그러면, 뭐지? 왜 여기 작업대가 없네? 나 철갑탄 만들라 했는데?
여긴 작업대가 없네. 벙커 위로 올라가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아, 낙뎀 뭔데?
스나 있고.
스나 어딨어?
스나 저기잖아, 위에. 이게 단 거 같은데?
죽이자.
아, 뚝배기.
Reloading! Watch my back! Where'd you go?
마체테로 죽여버리기.
Nice. 뭐야? 경보 올렸어.
올리는 거야, 도대체?
군수품 무기고 keycard래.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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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네, 내려가자. 뭐야? 오. 자동고충. 오.
보스 사냥하러 가는 거구나.
뭐야, 이건? 화물차인데?
응.
어?
봤어?
응.
No sign of Rosario. I should keep looking. Rosario's not here. She has to be at the other side.
여기서 멈춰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응, 있어, 있어. 난 여기 산으로 가볼게.
아, 여기 안 보여, 아무것도.
일로 와, 일로. 산으로 올라올 수 있거든?
로사리오 저기 있다.
응.
그냥 죽일 수 있는 건 먼저 죽여.
나 철갑탄이 아니라서
어, 탱크 있다, 탱크.
네 마리밖에 없나?
탱크.
어디? 어? 어, 그러네?
아, 찍은 것 같은데, 지금? 내가? 여기 와가지고.
음. 어, 여기 하나. 아, 뭐야?
아, 탱크 지리고. 어, 야, 탱크, 탱크.
탱크, 얘, 탔다, 얘 탔다. 탱크 좀 터쳐줘요, 사장님. 어우씨, 날 쏘는데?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잘 가고.
나이스. <laughs>
또 없지? 아, 탱크 짱이네.
어, 탱크 멋있다.
야, 이거 뭐, 스토리 모드로 할 필요가 없네.
그니까. 군수품 무기고 얻었다.
어, 어디서 군수가 있나 보다. 그건 아닌가?
박스 표시가 없어가지고.
뭐요?
수리했어.
어, 뭐 소리 돼?
어. 이거 형 탱크에 타가지고 그거 해봐. 저기, 저 문 때려봐.
Try and stop me now! <laughs> Damn it!
네?
체스트 해야 되는데.
아, 예. 뜬다, 형. 해봐. 해치 위로 올라가서.
Hell yeah! Here I go.
아닌가 보다. 가자요. 퇴각하여 제한구역에서 멀어져야 된대. 이제 우리 탱크가 있으니까. 와, 뭐, 다 부셔버리네.
어, 빨로.
그러니까 심지어 엄청 빠르네. 와.
아, 쩐다.
와. 와. 탱크는 탱크다.
야, 우리 팀이야? 저 십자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죽여, 죽여, 죽여.
아, 쏴라, 빨리. 위에 있는데? 아닌가? 맞네.
어디, 어디? 우리 차를 얻었구나.
낚시대.
아, NPC를 다 죽여버리네.
어, 뭐, 죽여버렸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야야, 뭐야, 얘네. 아, 이런 새끼들아.
<laughs>
왜 여기 왔어? 안 쌍돼. 아, 내리자. 아, 존나 답답해. 시야가, 씨. 존나 좁아.
아, 진짜?
어. 수납하고 뛰면 더 빠르지. 이거, 야, 뭐야. 쥐새끼를 먹이를 왜 줘? 죽이면 안 돼, 얘네? 얘네 죽이면 고기 주는 거 아니야?
몰라?
어? 어, 죽였어. 아, 죽이네. 후티아 고기.
아, 형이 잡아도 내가 고기를 얻는다.
손상된 동물 고기. 아니, 씨발. 아, 재밌네.
진짜 재밌다.
아, 이게 타격감이 존나 좋네.
총소리가 일단 쩔어.
음.
You want us to take down Anton's ships? We're goddamn fishermen. Then leave us to die again, compay.
아, 여기에서 이제 함선을 다 때려 부시고 큰 도시로 가는 거구나. 섬을
아, 그런,
Try it.
탈출하려고 그러는 거야.
어.
It's fun.
What's the plan, Jefa? For Anton to see us from the fucking capital?
Yes.
Well, it's working.
뭐야? 나 왜 갑자기 멈췄어? 뭐야, 튕겼어?
아, 다시 들어와.
아, 뭐야?